어제 오후 탱크로리에서 누출된 유독가스가 도심 한복판을 덮쳤습니다. 시민 대피 매뉴얼을 긴급 가동함에 따라 무고한 인명피해를 줄일 수 있었습니다. 아, 너무 놀라진 마세요. 이 모든 건 가상현실에서 일어난 일이니까요. 디지털 트윈은 현실의 사물을 가상현실에 복제해 현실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거나 현실에서 일어날 수도 있는 일을 다양하게 시뮬레이션하는 기술인데요. 이 기술로 우리의 미래는 어떻게 달라질까요? 디지털 트윈 기술을 연구하는 엘엑스 한국국토정보공사에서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현실의 공간을 가상의 디지털 트윈 공간으로 만드는 한국국토정보공사 디지털 트윈 처장 박우성입니다.
처장님, 엘엑스 한국국토정보공사에서는 디지털 트윈을 어떻게 활용하시나요?
디지털 트윈은 자연환경, 도시문제, 재난안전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야에 국민들은 디지털 트윈을 직접 체험하기는 사실은 어려운데요. 저희 공사에서는 이런 디지털 트윈의 다양한 분야에 적용할 수 있도록 특히 재난안전, 그리고 국민 생활에 필요한 실질적인 플랫폼을 개발을 해서 서비스하는 게 그 목표가 있습니다.
플랫폼에서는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나요?
엘엑스 플랫폼은 지상, 지하, 그리고 다양한 행정정보들을 융복합해서 서비스하는 플랫폼입니다. 직접적 사례는 공장 인허가에 대한 부분으로 얘기할 수 있는데요. 일반 국민들이 공장 하나를 새로이 지으려면 많은 민원 업무들을 처리를 해야 됩니다. 신청해야 되고, 토지를 어떻게 구매해야 될 건가에 대한 의사결정을 해야 되고, 그 공장을 지을 수 있는 배경, 즉 인허가에 대한 서류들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이러한 부분을 엘엑스 플랫폼에서 한꺼번에 토지를 구매하고 공장의 인허가에 대한 전제 조건들을 만들고, 그 다음에 필요한 서류들을 한꺼번에 접수함으로써 예전에 한 이 년, 삼 년 정도 걸렸던 시간들을 한 이, 삼 개월 정도 내부에서 처리할 수 있는 획기적인 부분이고요. 두 번째로는 씨씨티비입니다. 지자체도 이런 국민 생활 안전을 위해서 씨씨티비를 다양하게 설치를 하는데, 씨씨티비 하나에 설치하는데 약 천만 원의 비용이 드는데, 이 비용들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안들을 엘엑스 플랫폼에서는 사각지대가 어딘지, 또 설치해야 될 곳이 어딘지, 또 무명의 지역이 어디 있는지를 먼저 시뮬레이션해서 지자체의 비용도 아끼고 또 국민의 안전들도 지킬 수 있는 다양한 정보들을 제공할 수 있는 플랫폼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관광 측면에서도 유용하게 활용될 것 같은데요.
아이오티 센서를 이용해서 관광에 대한 수요를 예측을 하고 인구 소멸이 되는 도시들을 활성화할 수 있는 방안들을 마련하는 부분입니다. 어, 남해 다랭이 논을 예시를 든다고 하면 다랭이 논만 보고 바로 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다랭이 논 인근의 관광지들을 다양하게 소개를 하고 거기에 필요한 교통, 그 다음에 인구에 대한 거, 관광 수도를 해서 마을의 이동 경로를 만들어 준다든지 휴식처를 만들어 준다든지, 그 다음에 필요한 청소라든지 방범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들을 플랫폼에 넣어서 서비스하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국토 전체를 디지털 트윈으로 구축하는 데 최초로 성공한 나라는 싱가포르인데요. 해외 대비 우리나라의 경쟁력은 어느 정도인가요?
싱가포르의 디지털 플랫폼의 초기 모델을 롤 모델로 삼는 건 맞습니다. 지금은 저희가 오히려 싱가포르보다 더 좋은 세계적인 모델을 만들고 있고요. 싱가포르의 디지털 트윈 모델은 행정 프로세스 위주로 만들어졌다고 하면 저희는 재난이라든지 도시계획 문제라든지 환경이라든지 다양한 분야의 플랫폼을 적용을 하고 국민 실생활에 직접적으로 적용할 수 있도록 지금 훨씬 더 버전업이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향후 계획이 궁금합니다.
국민 실생활, 행정 서비스, 그리고 재난관리 등 다양한 분야에 엘엑스 플랫폼을 적용을 해서 국민 실생활에 누구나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요. 국민 생활 안전에 항상 곁에 있을 수 있는 플랫폼으로 다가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처럼 디지털 트윈은 이제 먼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삶 곳곳에 녹아들어 더욱 안전하고 편리한 대한민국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는 디지털 트윈. 여러분은 어떤 현실을 가상세계에 옮기고 싶으신가요?